다 오셨죠? 네, 오인 컷으로 진행합니다. 아, 그래 봅시다. 서커님부터 템검하고요. 다음 검사 안 할게요. 현명. 오, 살구색 전투주열장 모낙. 살구색, 아, 이거 사오셨구나. 그리무드 육십 디. 멋있다. 우유색. 저거 뭐야? 이상한 도끼 올라왔는데. 응, 없고. 팔십이 점 삼 스탯 전투링 레이븐 미스릴 오거장 하이로드. 여러분, 메게틴 메게틴. 질방에서 이걸 다시 보게 될 줄이야, 그죠? 그래, 일 회, 어? 질딘 토너먼트 일 회차에 메게틴 정도 나와줘야지. 자, 템검사 되신 분은 이너 들어가시면 돼요. 이너 들어가 계시면 돼요. 다음 월클형. 음, 화장실 가셨나? 그러면은 세근 형님부터 템검사 할게요. 어, 주누뜸 워스파이콘의 참장 모낙. 오, 그리무드 사셨나? 아, 원래 이, 원래 갖고 계셨나? 전투주열자 그리무드, 오거장, 엔젤셋, 업고, 미스릴, 현명. 고고요. 이너 고고. 이너 대기해주세요. 다음 빠기형. 자, 드디어 수건을 풀고 새로 산 이구칠증된 말렛. 지증속장 모넉, 에테세크 현명, 업고어, 미스릴, 레이븐, 쌍레이븐. 모양 좀 맞추세요. 모양 좀. 응. 뭐야, 하이로드, 오거장, 그리무드, 지증속작 그리무드. 오케이, 이너 고고. 다음 마지막 월클형.
오고장, 응? 트랑올 벨트, 엔젤셋 일태구 업고, 지징속작, 아니 전투절장 모노, 에트세크 현명, 아, 월드클래스 문신, 오르트 머스파이콘의 엔젤 세트, 코로나, 코로나의, 코로나의 트랑올 벨트. 이것도 참신하네요. 처음 보는 세팅인데. 네, 이너 고고요. 뭘까 저 세팅. 다음 제 세팅. 예. 참장 모노, 오십디크 리무드, 엔젤 세트, 어스파이콘의 에테세크 현명, 오고장, 업고, 미스릴. 그러면 이렇게 결승전 가겠습니다.
Help me.
근데 말렛이 세서, 네, 카운트 하시고 와경 좀만 힘내요. 열 번만 이기면은 전투조를 가질 수 있어. <laughs>
Help me. Help.
싸늘하다. 에헤이. 초반에 확 휘어잡아야 되는데
I can't carry anymore.
그래서 과연 복수를 할 수 있을지.
Help me.
말렛은 너무 아파서. 아, 왜 이렇게 안 바뀌냐. 에헤이. 어? 일 회차는 좀 우승해줘야지 또 그건데.
Help me.
아, 카운트 대충 하고 빨리 나와요. 촉이 안 좋은데? 벌써 기울었는데? 내가 또 흰말렛 들고 오면은 너무 또, 어? 양악할까봐 다운그레이드 하고 왔는데 말렛은 말렛으로 패줘야 되는데 말이야. 아, 존나 아파. 옳지. 가자.
자, 이제 팔 연승 갑니다. 팔 연승. 결승전은 듀스를 할까? 말까? 없이 갑시다. 그렇지. 그렇지. 삼 대 삼. 뭐야, 카운트가 왜 이렇게 성의 있어? 아, 카운터 help 감사합니다. 옳지. 가자. 자, 빠기형 새로 산 말렛 해버리고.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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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존나 스트레스 받아. 세근 형이 지금 카운트 해주시고 있어요. 아닌가? 바다 어디 가셨나? 그렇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그렇지. 아, 아, 말렛 데미지가 진짜 한방 데미지가. 살려줘. 죽어라. <laughs> 제 피 봤어요? <laughs> 회피 맞네. 말렛이 딱 저거 개피 남았을 때 못 잡고 죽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해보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옛날에는 개피 남지 말라고 힘들, 힘을 막 더 찍고 그랬는데, 뭐야, 뭐 훅 들어와. 말렛은 뒷심인가요?
자, 깔끔하게 이 승, 이 연승 하고 오늘 토너 마무리하는 걸로. 헤드셋 꼭 끼고 해야겠다. 그렇지. 그런 말이 있죠. 고뇌 미만 잡. 죽어라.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회차 토너먼트는 제가 우승했고요. 네, 저 세팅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오십티 그리무드, 참작문학, 비테스크 현명, 엔젤셋, 머스파이콘의 업고어, 미스릴 오거장, 그리고 어레피참 두 개, 나머지 이제 올맥 어레피참, 구엣 애니. 네, 이렇게 일 회차가 마무리 됐고요. 그 우승 상품은 제가 먹도록 하고, 전투주얼 제가 먹도록 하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질방에서 뵐게요.